Arizona Vortex 이론 중에 버-, Vector 합력에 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합력의 정의는 이제 하중, 하중을 만약에 인양을 하거나 아니면은 하중을 하강할 때, 하강할 때 그 각도, 이제 여기가 만약에 여기 각도, 각도에 따라서 이제 앵커가 걸리는 힘을 Vector라고 합니다. 이제 만약에 저희가 도르래 통과하는 로프 각도가 영 도일 때는 이제 뉴턴 작용 반작용 법칙에 의해서 일, 일, 이,
아, 좀 맞추면 되죠. 저희 조금 잘 쓰니까.
있을 때 해야 돼. 우리가 가서 나만 갔다 왔다고 해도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여기 이백 킬로그램
혼자 갔다 와도 돼요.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저녁
하중이 걸립니다. 만약에 백팔십 도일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일의 하중, 즉 백 킬로그램의 하중밖에 안 걸립니다.
친구가 대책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없어.
즉 앵커와 도르래의 하중은 최대 두 배까지
내일하고 모레 둘이 왔다 갔다 하면 되겠다.
내일 차요. 아, 맞아, 맞아.
받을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아니, 그냥 왔다 갔다 하세요.
이제 Vector를 계산하는 방법은 만약에 백 킬로그램의 하중을 받는데 백오십 도 각도의 앵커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음?
이거 다 먹어도 되냐?
음.
응? 나 다 먹어도 돼?
자, 여기서 만약 우리가 구하자, 구하고자 하는 Vector 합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앵커와 하중 사이 도르래가 받는 지점, 즉 작용점이라고도 하고, 이제 도르래 방향, 도르래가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이쪽 방향 가사는 선을 그었습니다. 이 방향이 Vector 값입니다.
근데 간장이 말이 많은 것 같아.
그리고 두 로프 사이에 걸리는 힘은 여기는 백 킬로그램,
왜냐면 나도 에너지 엄청 쓰는 거 같아.
그래서 좀 막상
지금 한 개 반 먹었거든요.
여기도 백 킬로그램.
그래서 좀 막상 눈치를 분해하는
왜냐면 이쪽은 움직 도르래가 아니고 고정 도르래라서 힘의 방향만 바꾸지 그 하중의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역시 삼각함수가 적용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마름모꼴로 이등분을 하나 하겠습니다.
어, 튀김 먹.
이등분을 하고 여기와 여기는 똑같고, 여기와 여기는 똑같고, 여기와 여기는 같고, 여기와 여기도 같고, 그리고 여기와 여기도 같고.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게 X값. 여기. 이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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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좀 이상하다. 그러면 지금 여기가 X값 똑같으니까 엑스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엑스 원, 엑스 원, 여기 구십, 여기는 백오십 도 나눠져 있으니까 칠십오 도, 칠십오 도. 이제 이거를 코사인으로 만약에 대입을 하면 코사인은 빗변분의 빗변, 빗변으로 빗변분의 변, 여기는 백이죠. 백, 백. 코사인 칠십이니까 코사인, 아, 칠십오. 코사인 칠십오는 빗변, 백분의 빗변 엑스 원. 코사인 칠십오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나오지? 음, 영 점 이오구. 영 점 이오구가 나오고 계산하면 백분의 엑스 원, 여기다 백을 곱하면 없어지고 여기다 백을 곱하면 이십오 점 구가 나옵니다. 이게 엑스 원이라서 이제 여기까지가 총 Vector 값이니까 곱하기 이 곱하기 하면 음, 오십, 오십, 얼마 나오지? 오십일 점 팔, 오십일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즉 여기에는 이제 오십일 점 팔 킬로그램의 힘이 작용해요. 이게 Vector 값입니다. 이제 실제 저희가 vortex를 설치하게 되면 Vector 값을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저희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여기 저희 vortex를 tripod로 설치하고 여기에 도르래 설치해서 뭐 예를 들면 하중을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하중을 설치하고 여기에 도르래를 나무에 앵커를 걸고 여기에 도르래를 걸고 잡아당깁니다. 이것도 앵커고 이것도 앵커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경우 삼각대에 받는 Vector 값, 나무 앵커에 받는 Vector 값, 이제 일반 앵커에 받는 엑터, Vector 값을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요.
각도가 만약에 여기 각도가 뭐 백이십 도다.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다. 여기는 잡아당기니까 영 도다. 계산하면 이쪽을 먼저 계산하면 똑같아요. 여기도 작용방작용에 의해서 이백 킬로그램. 똑같이 여기도 고정 도르래이기 때문에 이백 킬로그램. 로프가 하중을 받기 때문에 이걸 좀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바닥을 선을 긋고 이렇게. 이거 역시 삼각함수가 적용되는 직각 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바닥에 선을 그었어요. 이게 Vector 값, 빨간색이 Vector 값이고 Vector 값을 엑스 원, 엑스 원, 총 Vector 값을 X라고. 그럼 여기 역시 로프 하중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여기는 직각. 그리고 백이십이니까 여기가 육십, 여기가 육십. 이제 여기 값을 알려면 코사인, 코사인 육십은 빗변 이백 분의 밑변 엑스 원을 하면 코사인 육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 점 오가 나와요. 영 점 오는 이백분의 엑스 원, 여기에 이백을 곱하고 여기에도 이백을 곱하면 엑스 원이 백이 나와요. 엑스 원이 이제 Vector 값이 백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백을 더해주면 토탈 이백이 나와요. 더하기 이백 킬로그램. 즉 여기 버텍스에 이백 킬로그램의 하중이 전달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여기서 하면 똑같이 로프 이백 킬로그램. 어차피 고정도르래 고정도르래니까 힘의 분산은 없지만 힘 방향만 바뀌어도 어차피 똑같이 이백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이백. 이쪽으로 계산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Vector 값이 계산됩니다. Vector 값 Vector 값이고 바닥에 선을 긋고 이렇게 되죠. 좀 약간 삐뚤데 이렇게 직각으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구십 도, 그리고 이백, 이백. 그러면 이쪽이 이 값만 본다면 원래 이게 정답이겠죠. 이렇게 절반 나누니까 사십오 도, 이쪽이 이백, 코사인 사십오는 이백분의 이백분의 x, 이백분의 엑스원 엑스원이 되고, 코사인 사십오를 환산을 하면 영 점 칠은 이백분의 엑스원 곱하기 이백을 하고 여기 곱하기 이백을 하면 이제 백사십이 나와요. 백사십은 엑스원, 여기 엑스원이 두 개니까 곱하기 이 하면 이백팔십. 여기에 앵커의 Vector 값이 이백팔십 킬로그램이 돼요. 만약에 앵커가 이백팔십을 견디지 못하면 앵커는 부러져서 이제 추락할 수도 있고 대원이, 아니 여기에다가 백업 시스템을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 메인 앵커는 만약 영 도인 경우는 그대로 일 대 일 대 이니까 이백, 여기 사백 킬로그램 받습니다. 즉 삼각대는 이백 킬로그램, 이제 나무 쪽 앵커는 이백팔십, 메인 앵커에 사백 킬로그램을 받는데 Vector 값이 있는데, 이제 앵커나 로프를 설치할 때 이 하중보다 더 크게 설치를 하든지 아니면 백업을 해줘야 안전한 삼각대가 설치가 됩니다.